너무나 반갑습니다. 제가 처음 선교사를 꿈꿀 때가 제가 신학교 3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세상 일을 많이 하다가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제가 좀 늦게 신학을 했습니다. 세상적으로 많이 살다가 주님께서 강권적으로 저를 붙잡아 주셔서 신학을 늦게 했는데, 신학교 3학년 거의 4학년 때쯤 돼서 저희 그 전철한 선교사님께서 저를 불러서 시니어 선교 대회를 하는 전주대학교에서 시니어 선교 대회를 2박 3일로 하고 있는데 그곳으로 저를 초대해 주셨어요. 그래서 삼촌과 좀 이야기도 많이 하고 그런 시간을 좀 가졌는데, 그때 다섯 분의 선교사님이, 시니어 선교사님이 파송을 받는 시간이 있었어요. 맨 마지막 시간에. 시니어 선교사님들은 보통 연세가 60대 후반, 60, 60대 초반, 이 정도에서요. 인생의 일막을 끝내시고 빠른 은퇴하시고 선교사로 파송받는 그런 자리예요. 파송 예배, 파송식, 눈물이 빠지면 안 돼요. 왜냐하면 그때 보니까 그러신 것 같아요. 그 선교사님들은 자기를 주님이 써주셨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 감격스러워 하시더라고요. 부족하고 부족하고 부족한데 제가 지금까지 주님을 잘 못 섬겼는데 이 늦은 시간이라도 주님 불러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라고 다섯 분의 선교사님들이 앞에서 파송 기도를 받는데 막 우셔요. 근데 저는 저분들의 얼굴은 완전히 환해요. 얼굴 왜 이렇게 저렇게 환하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주 오지로 가는데, 아주 멀리 이렇게 잠비아나 이런 쪽으로 이렇게 힘든 곳으로 가는데 왜 저렇게 얼굴이 환하지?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들을 위해서 손을 뻗고 기도하는데 많은 회원분들이 우셔요. 걱정 반, 위로 반, 주님께 부탁하는, 주님 저들을 지켜주세요 라고 우셔요. 제 마음속에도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주님, 저들이 인생의 일막을 끝내고 선교지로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저들의 마음 가운데 뭐가 있는지 모르는데 저들을 지켜주세요. 저들을 붙잡아 주시고 날마다 동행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끝마디에 주님, 혹시나 주님께서 저를 사용하시면 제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가겠습니다 라고 제가 선포를 하게 됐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제가 한 번도 선교사에 대한 꿈을 꿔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상하죠. 그 이후로 제 선교의 방향이 한 번도 바뀐 적이 없어요. 하나님은 아마도 그 시간을 통해서 제 마음 가운데 무언가를 넣어주신 것 같아요.
오늘 제 파송식이라고 두 분 선교사님도 계시지만 저를 포함한 두 분 선교사님의 파송식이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이 자리에 모인 모든 광주교회 성도님들을 파송하는 예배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주님이 나에게 혹시나 말씀하신다면 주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사용하소서 라고 말씀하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이 너무 작습니다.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여러분을 여러분의 생업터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선교사로 파송하시고 주님이 권능 주시고 또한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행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잠깐 동영상 하나 잠깐 보고 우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어머니. 1934년 여름 전라도 광주에 수백 명의 걸인들과 나병 환자들이 이 소식을 듣고 어머니라 부르짖으며 모였습니다. 어머니. 그녀는 광주의 어머니였고 고아의 어머니였으며 과부의 어머니였고 나병 환자들의 어머니였습니다. 조선의 어머니로 살다 간 푸른 눈의 여인 엘리자베스 쉐핑, 한국 이름 서서평. 1912년 봄 32세의 나이에 간호선교사로 조선에 온 서서평 선교사는 전라도 광주에서 조선의 참담한 가난과 질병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렇게 서서평 선교사는 조선의 고통까지 끌어안고 조선인으로 살기로 결심합니다. 익숙했던 서양식 의복을 벗고 누렇게 바랜 저고리, 남자 검정 고무신, 보리밥과 된장국을 먹으며 조선인보다 더 소박하게 살았던 조선에서의 22년. 서서평은 1년 중 100일은 나귀를 타고 전라도 일대를 다니며 치료와 도움의 손길을 건넸습니다.
특히 가장 소외받았던 나병 환자들을 치료해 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당시 이들을 강제 불임으로 만들어 씨를 말리려던 조선 총독부로부터 보호하여 지금의 소록도에서 나병 환자들이 치료받을 수 있는 여건을 마련했습니다. 제대로 된 이름조차 없었던 여성들을 가르치기 위해 조선 최초의 여성 신학교인 이일학교를 세우고 여성들을 간호사로 양성하여 현 대한간호협회의 전신인 조선 간호부회를 조직했습니다. 평생 결혼하지 않았지만 고아 14명의 아이를 입양하여 어머니가 되어주었고 오갈 데 없는 38명의 과부들과 함께 살았습니다. 당시 선교사들의 생활비 3원, 그중 30분의 1만 자신의 생활비로 사용하고 나머지는 가난한 사람들에게 베풀어 주었습니다. 내일 나 먹기 위해 오늘 굶는 사람을 그대로 못 본 척 할 수 없으며 옷장에 옷을 넣어두고 당장 추위에 떠는 사람을 모른 척 할 수 없습니다. 그렇게 조선인들에게 다 나눠주었던 서서평은 52세의 젊은 나이에 죽게 되는데 정작 그녀의 사인은 과로와 영양실조, 그리고 그녀가 전재산으로 남긴 것은 거린에게 나눠주고 남은 담요 반 조각, 동전 7전, 강냉이 가루 2호, 그리고 심지어 그녀의 시신까지도 조선의 의료 발전을 위해 연구용으로 기증합니다. 조선 사람들에게 모든 것을 주고 떠나간 그녀의 침상 머리맡에 한마디의 글귀가 적혀 있었는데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다.
서서평 부인은 다시 살아난 예수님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온 생을 다 바쳐 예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네. 이렇게 이 땅에 오신 선교사님들, 귀한 선교사님들의 일화를 볼 때마다 마음에 거룩한 부담감이 생깁니다. 저분들은 왜 저렇게 생판 모르는 이 조선 땅에 와서 저렇게 많은 사랑을 남겨주고 갔을까? 오늘 본문에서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강권이라는 말을 다른 쪽에서는, 사도행전에서는 붙잡혀라는 말로 해석을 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붙잡아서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게 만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붙잡으면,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오면 저런 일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은 어떻게 우리를 사로잡을 수 있을까요? 내가 만약에 무언가 된 것처럼 생각하면 아마 그리스도의 사랑은 나를 붙잡지 못할 것입니다. 제가 아주 예전에 이야기했지만 어린 시절 아주 망나니로 살았습니다. 뒤늦게 주님께서 저를 강권적으로 붙잡아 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저 삶을 돌아볼 때마다 이렇게 죄 많은 사람도 주님이 사용해 주시는구나 라고 하면서 날마다 감격의 삶을 살아갑니다. 어렸을 때는 주님은 나를 사랑하지 않아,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않아 라고 생각했지만 그 시간에도 주님은 나를 바라보고 계셨고 앞으로 어떻게 너를 사용할 거라 계획하고 계셨고 선교지를 보내셔서 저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아픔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저를 사용하시더라 이 말입니다. 우리를 강권하시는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를 먼저 변화케 하시고 또 우리를 통해서 그 흘러넘치는 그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게 하셔서 많은 사람을 바꿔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저 선교사님, 서서평 선교사님을 통해서 수많은 광주, 전라도 광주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직접 체험하고 느끼고 예수님을 영접하는 일들, 구원받는 역사들이 나타났다는 것이죠. 선교지에서도 똑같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감격하여서 제가 늦게 선교사로, 늦게 신학을 하고 선교사로 파송을 나가서 하나님의 그 부르심에 감격하여서 부르신 그 자리에서 순종함으로 섬김의 자리로 나아갔었습니다.
저희가 사역할 때 처음에 2018년도에 파송받아서 1년을 언어훈련하고, 언어훈련 뒤에 바로 2019년도에 코로나가 왔는데, 코로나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잃고 어려워하기 때문에 우리가 찾아가서 그들에게 쌀을 나눠주고 기도해주고, 모이지 못했었으니까요. 집집마다 찾아다니면서 그런 일들을 했었습니다. 산골에 찾아가서 같이 예배드리고, 나무 밑에서 예배드리고, 같이 또 복음을 전하면서 그들을 섬기는 일들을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복음을 듣는 사람도 변화되었지만 우리를 돕기 위해서 따라다녔던 짐꾼들도 변화를 받더라 이 말입니다. 우리가 나눠주는 사랑은 일방적인 것 같지만 결국에는 그 사랑에 반응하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그 사랑에 변화받는 사람들이 나타나고 그들이 바로 구원받는 사람으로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앞에 짐꾼으로 다녔던 농팽이였어요. 제 집에서 놀고 있는 애를 걔 부모가 집에서 빈둥빈둥 거리지 말고 목사님 따라다니면서 짐이라도 들어줘라 라고 데리고 왔는데, 짐꾼이던 애가 앞에서 설교하는 이야기를 자세히 듣다 보니까 애가 바뀌어가지고 앞에서 선생님으로 얼마 뒤에는 신학생으로 바뀌게 되었어요. 한 애는 나무꾼이에요. 나무꾼들이 모여있길래 나무꾼한테 복음을 전하는데 그 애 하나가 제가 좀 들어드릴게요 라고 따라왔는데 그 애가 나중에 신학생이 되었어요. 그 아이는 어렸을 때 부모님한테 학대받는 아이여가지고 트라우마가 있어요. 저도 어렸을 때 새엄마한테 학대를 받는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너무 그 아이가 안쓰러운 거예요. 더 많이 아이를 섬기고 더 많이 아이에게 사랑을 나눠줬더니 그 아이가 결국에는 신학생으로 바뀌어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목적은 우리를 통해서, 우리가 사랑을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흘려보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받기만 하면 절대 그 사랑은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다 아다시피 사회는 받기만 하는 바다예요. 고기가 살지 못합니다. 열매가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 짐꾼을 사명자로 바꾸고 그 사랑을 계속 나누면서 핍박자에서 그리스도로 바꾸는 역사가 필리핀 선교지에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선교지에서만 나타날까요? 아니요. 우리의 삶터에서도 분명히 이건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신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내 삶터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사용하신다면 나의 섬김을 통해서, 나의 사랑을 통해서 이런 역사들이 우리의 삶터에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으실 때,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으셔가지고 하고자 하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를 붙잡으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구속하시면서 하고자 하시는 일이 있는데, 우리가 자기를 부인하는 단계까지 나아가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내 뜻, 내 계획, 내 열심 다 내려놓고 내 의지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나아가기를 주님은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은 그렇게 하셨잖아요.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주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시고 우리도 그걸 따르는 자들, 예수님이 분명히 이야기하셨어요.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나를 부인한다는 신앙은, 자기를 부인하는 신앙은 더 이상 나를 위해 산다는 것이 아니에요. 나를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이 아니에요. 주님께서 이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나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나의 죄의 문제, 사망의 권세 아래에 있던 문제, 사탄의 권세 아래에 있던 문제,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더 이상 나에게는 예수님을 통해서 해방된 나에게는, 구원받은 나에게는 문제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하려 사는 것이 아니라 문제 가운데 살지만 아버지를 위해서 사는 진정한 자녀의 모습으로 바꿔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코로나 때 하나님께서, 그 전에 제가 계획하고 있던 거는 이것이 아니었어요. 자립선교였어요. 어려운 사람들에게 쌀을 나눠주고 그들에게 자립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고 기술을 가르쳐서 그들이 좀 부자가 되면 교회가 헌금이나 십일조로 자립할 수 있을 거야. 그들이 돈을 벌게 되면 자립할 수 있을 거야. 이런 생각으로 자립선교로 갔어요. 근데 코로나가 닥쳤어요. 자립선교가 아무 필요가 없어졌어요. 그때 주님께서 복음이 먼저야 라고 이야기하시는 것 같았어요. 말씀을 들을 때 복음을 들고 그들 안으로 들어가라 라고 이야기하셔요. 그래서 그들 집집을 찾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곳곳에 예배처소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8곳에 예배처소가 생겼어요. 교회 안에서는 예배드리지 못하는데 나무 밑, 그늘 밑, 처마 밑 이런 데서 예배드리는 것은 사람들이 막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모아서 복음을 전하고 쌀을 나누고, 산골에서도, 네, 곳곳에서 그런 예배 처소가 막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예전에 말씀드렸듯이 더 이상 나를 위해 살지 않고 예수님을 위해서 산다는 것, 내 상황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사랑과 인도하심을 체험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게 된다는 것인데, 저렇게 열심히 사역하는데 우리 가정 가운데 고난이 왔을까요? 안 왔을까요? 때로는 고난이 옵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열심히 신앙생활하는데 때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질병이 찾아오기도 합니다. 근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되시고 나의 창조주 되시고 나의 구원자 되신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고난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더 좋은 것으로 주실 때가 있습니다. 저희 와이프가, 저희 아들이, 우리 딸이 심하게 아플 때가 있었어요. 그때 저희 통장에는 돈이 하나도 없었어요. 삼촌이 있는데 제가 그때 처음으로 하나님께 불평불만했어요. 나 진짜 목숨 걸고 열심히 사역하잖아요. 다 한 번도 불평한 적 없어요. 통장에 10만 원 있어도, 아니 통장에 돈이 하나도 없어도 저 불평하지 않았는데요. 몸은 건강하게 해주셔야죠. 더 열심히 사역하죠. 처음으로 제가 하나님께 불평불만했어요. 하나님은 근데 저 일을 통해서 다른 일들을 계획하고 계셨어요. 교회 건축이에요. 와이프가 아프다고 가족들에게 문자를 넣고 또 삼촌에게 파송교회, 후원교회에 문자를 넣었더니 그 병원비를 뛰어넘는 돈이 계속 후원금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사용할까 고민하다가 교회를 짓기 시작했어요. 겁도 없이 한 500만 원 갖고 짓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근데 저걸 너무나 기쁘게 보셨어요. 너를 위해 살지 않고, 아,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다른 일을 위해, 아니 여호와를 위해, 하나님을 위해, 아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전파를 위해 사용하는 그 모습이 하나님은 기쁘시게 보시고 500만 원 갖고 시작한 교회가 지어졌어요. 그래서 저 안에서 저렇게 예배를 드리게 되고, 또 우리 딸아이가 아플 때 들어온 모금된 돈을 가지고 또한 저렇게 교회가 세워지는 일들, 저 안에서 예배를 드리며 많은 사람들이 훈련을 받고 있어요. 우리 아이들에게 믿는 자들은 이렇게 살아야 돼. 복음 받은 모두는 복음 전하는 자로 살아야 돼 라고 아이들에게 훈련시키고 전하였더니 아이들이 나가서 복음 전하기 시작했어요.
아이들이 나가서 예배처소를 만들었어요. 이제는 제가 나가서 예배처소를 만드는 게 아니라 복음 받은 너희 모두는 나가서 복음 전해야 돼 라고 했더니 아이들 리더들 몇 명이 아이들 한 40, 50명을 모아놓고 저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3주가 지난 다음에 목사님, 저희가 예배처소 만들었어요. 와서 설교 좀 해주시고 기도해 주세요. 가서 봤더니 물가예요. 물가예요. 물가인데 육신의 눈으로 보면 도저히 교회를 지을 수 없는 땅인데 영적인 눈으로 보니까 가장 가난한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 가장 아픈 사람들이 모여 사는 곳이 그곳이더라고요. 그곳에 그러면 하나님, 돈 하나 없었어요. 하나님, 이곳에 저 영혼들 향해서 손을 뻗고 기도할 수 있는 예배처소를 만들겠습니다. 하나님이 그곳에 센터를 짓게 하시고 저렇게 많은 영혼들 모여서 예배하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셔요. 우리가 복음 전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내 뜻대로 살지 않겠다고 결단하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그 일들을 해 나가셔요. 지금 여러분 삶 가운데서도 그 일은 변함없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선교지에서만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마음으로 결단하고 하나님, 나를 사용하신다면 내가 주님의 복음 전하는 자로 살겠습니다 라고 하면 여러분의 삶 가운데 부흥의 역사가 나타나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형통함의 역사가 나타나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복음 전파를 이루실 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렇게 교회가 세워지고 센터가 세워졌어요. 오늘 17장에서 주님은 우리를 복음 전하는 자로, 이거 선교사에게만 나온 말씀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화목케 하는 직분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주셨다는 거예요. 화목케 하는 직분을 여러분에게 주셨다. 이것은 복음 전파자의 사명을 선교사에게만 준 게 아니라 여러분 모두에게 주셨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율법학자가 이렇게 이야기해요. 가장, 가장, 가장 중요한 사명, 가장 제일의 율법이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첫 번째 되는 계명이다 라고 이야기하시죠. 마지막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대위임령을 우리에게 부탁하셔요. 사랑과 사명, 하나님의 사랑에 붙들린 자들이 이 사명 가지고 섬기고 나갈 때 우리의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는 나타납니다. 선교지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서도 이 지역에서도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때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가 어떤 마음이실까? 아버지가 어떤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것을 부탁하셨을까? 어떤 간절함으로 우리에게 이걸 부탁하셨을까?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잠깐 짧은 예화를 나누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제가 열심히 사역하는데 뭔가 부족했다고 느꼈나 봐요. 코로나를 지나는데 우리 가족들이 코로나에 걸렸습니다. 보람이 지금 이 자리에 없는데 보람이 또 우리 와이프 저 이렇게 코로나에 걸렸는데 저랑 우리 와이프는 코로나를 빨리 지나갔어요. 근데 우리 첫째 딸이 코로나의 후유증에 남겨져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숨을 잘 못 쉬어요. 몸이 약해지면, 면역성이 떨어지면 숨을 잘 못 쉬게 됩니다. 어느 날 저녁에 아빠, 엄마, 나 몸이 좀 이상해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 보람이 엄마가 가서 앉아서 자. 앉아서 자. 12시쯤 됐는데 보람이 엄마가 저를 깨워요. 사태가 좀 심각한 것 같아요. 가서 보니까 아이가 몸이 막 꽈지고 있어요. 몸이 막 꽈지면서 거의 반 죽어가요. 숨은 못 쉬면서 이러면서 몸이 막 꽈져가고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을 한 번이라도 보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 심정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자기 자녀를 가슴에 묻는다고 하잖아요. 자기 자녀를 내보내는, 죽음 가운데 나아가게 만드는 그 심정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아이를 업고 병원으로 막 달려가는데 어떻게 갔는지 몰라요. 어떤 생각으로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가서 병원 응급실에 앉혀놓고 주여, 이 기도밖에 나오지 않아요. 주여. 주님이 근데 우리 보람이를 기적적으로 살려주셨어요. 살려주셨는데 그보다 더 놀라운 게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이 저를 터치하시는 거였어요. 내 딸아이가 죽어가니까, 네 사랑하는 딸아이가 죽어가니까 그렇게 마음이 아프더냐? 그렇게 마음이 아프더냐? 내 마음이 그렇다. 잃어버린 수많은 영혼들을 바라볼 때마다 내 마음이 그렇다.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어가는 수많은 영혼들, 그들을 볼 때마다 내 마음이 그렇다 라고 이야기하시면서 우리에게 오늘 이 말씀을 부탁하신 겁니다. 화목케 하는 직분을 내가 너희에게 줄 테니 내 마음 깨달아서 나가서 전하는 자로 좀 설 수 없겠니?
아버지 마음 아신다면요, 아버지의 간절한 마음 아신다면요, 저 전도 못해요, 저 전도 못해요, 이렇게 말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아버지는 지금도 간절한 마음으로 잃어버린 한 영혼들 찾고 부르고 우리에게 부탁하십니다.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선교사로 파송한다. 아, 이걸로 끝이다. 내가 기도로 후원한다. 이걸로 끝이다. 내가 물질로 후원한다. 이걸로 끝이다. 아니에요. 오늘 선교사의 파송은 반대로 하나님께서 이 선교사 파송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여러분의 삶터로 파송시키기를 원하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삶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고 전하면서 삶 가운데서 그리스도인으로 살 수 있는 것, 주님이 가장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오늘 화목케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오늘 마지막 찬양 함께 하시면서 주님의 마음을 깊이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기도하실 때 주님 나를 사용하여 주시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